삼월 이십육일 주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울의 입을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행위가 아니다 라는 것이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의 행위는 잠시 잘할 수도 있겠지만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뭔가를 결정하고서 하는데 작심삼일, 이것이 우리의 행위입니다. 우리의 삶입니다. 뭔가 잘하려고 하다가도 아차 싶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허점투성이입니다. 그런 우리의 행위에 근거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다면 우리의 구원은 몇 번이고 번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예정하신 대로 우리에게 은혜로 그렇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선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 초에 이야기했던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 선물로 공짜로 주셨다고 해서 그것이 싸구려입니까? 아닙니다. 값싼 것입니까? 아닙니다. 너무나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을 그냥 거저 받은 것입니다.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감격스럽고 그러니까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왕에 이런 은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며 믿음을 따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직분을 감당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는 것조차도 힘이 듭니다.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주의 날이죠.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내 인생의 출발부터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천국에 들어가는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순간도 은혜가 필요하오니 예배할 때에 하나님 나에게 충분한 은혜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내 영혼이 깨닫고 내 육신이 깨달아 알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그 놀라운 은혜를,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충분히 받아 누리며 감격스러운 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시작부터 끝까지 다 은혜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도 은혜이고 구원하신 것도 은혜이고 직분을 맡기신 것도 은혜이고 믿음을 갖고 살게 하신 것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특별히 오늘 주일 예배가 있으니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만끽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며 그 은혜에 흠뻑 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 은혜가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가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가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 은혜가 소망이 되기를 원하오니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은혜로 구원받게 하심에 감사하며 이제라도 구원에 합당한 순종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며 오늘도 말씀과 기도, 특별히 예배에 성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